지난 삼십여 년간 충남 금산 땅에서 묵묵히 인삼만을 키워온 한 농부가 있습니다. 그는 금산 진악산 기슭에 오염되지 않는 청정 토양의 힘을 알기에 농약도 화학비료도 쓰지 않는 고집을 피웠습니다. 그 같은 농부의 정직한 노력을 통해 백 퍼센트 유기농 인삼을 키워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효능을 인정받아 국내는 물론이고 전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인삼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청정인삼. 청정인삼은 일반 인삼 재배에 비해 한 땀 한 땀 여러의 정성으로 몇 배의 시간과 노력을 쏟았습니다. 농약과 중금속 오염이 없는 청정 토양만을 찾아 햇볕을 통해 땅을 소독하고 자생력이 강한 근실한 종자만을 선별해서 파종했습니다. 그리고 일일이 호미로 잡초를 제거하고 낙엽과 솔잎을 덮어 병충해를 방지했습니다. 고랑 사이사이 참나무를 심어 서늘한 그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기에 바람과 땅의 기운을 머금고 자라난 유기농 인삼은 세상에 더 없는 귀한 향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너무나 힘든 과정을 거쳤지만 땅은 정직했습니다. 더 적게 수확하고 더 작은 크기지만 그 효능만큼은 탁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인삼에 비해 사포닌, 약리 성분 등 효능은 월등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공신력 있는 기관들로부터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왔습니다. 농림식품부에선 강원구 대표이사를 국내 최고의 농업인임을 인정하는 신지식 농업인으로 선정했고, 인삼 품목 중에서는 최초로 우수 농산물 인증을 받았습니다. 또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검사피를 통과한 데 이어 국제적 경영인증인 아이에스오 구천일, 이천 인증 또한 확보를 했습니다. 청정인삼은 지금까지 거둔 탁월한 효능의 인삼에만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정인삼만을 사용하는 명품 홍삼 체험방인 홍삼 명인 공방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보다 신뢰할 수 있으면서도 손쉽게 홍삼 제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발효 홍삼 제품 등 다양한 신제품들을 출시해서 보다 탁월한 효능을 가진 인삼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청정인삼은 판매하는 인삼이라는 상식을 과감하게 깨뜨리고 소비자들이 찾아와서 직접 경험하고 나아가 직접 재배까지 하는 새로운 인삼 산업의 모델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산록의 푸르름과 청정과실을 맛볼 수 있는 오감동산은 가족 단위로 트레킹할 수 있는 열린 쉼터입니다. 인삼이 약해진 우리의 건강을 회복하듯 청정인삼의 오감동산은 관계와 건강 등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정한 치유가 일어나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해 드릴 것입니다. 수천 년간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보배 인삼, 그 인삼이 이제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성실, 독창성, 친절이 인본경영으로 열매 맺어져 소비자들의 오감을 만족하는 다양한 인삼 제품을 공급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청정인삼, 그것은 정직한 기업, 새로운 기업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기업의 대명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